이거 좀 하나 드셔봐.
이럴 땐 뭐란다? Cheers.
Cheers. 진짜 맛있지?
하나도 안 짜.
아니, 나 저기 고민 있다, 친구야.
뭔데?
내 이번에 소개를 받았거든. 영화 보고 간단하게 이제 맥주 한잔 했어. 근데 이제 밥 먹은 걸 내가 그 스토리에 올렸단 말이야.
응. 얼굴이 나왔어?
얼굴은 안 나왔어. 근데 이제 내 친구한테 카톡이 온 거야. 어? 너 땡땡땡이랑 사겨? 너 어떻게 알아? 아, 나 예전에 사귀었었어.
What a small world!
깼어.
존나 작은 세상.
나 아무것도 안 했다. 그냥 진짜 영화만 보고 밥만 먹고 술만 먹었다. 아, 왜 어때? 그냥 한번 이러. 어때?
Wow.
어때?
British 같다.
아, 무슨 소리냐. 나 그 상도덕 없는 애 아니다.
아니 근데 그 톤이 어땠어? 한 번 자. 이거였어. 한 번 잡아!
<laughs> 야, 너 되게 쿨하다. 아, 솔직히 나였으면은 난 그렇게 못했을 것 같거든.
못하지. 나도 못해.
아, 너도 못하지.
응.
자기는 오래 만난 것도 아니었고 그 되게 오래전 얘기래. 그래서 이제 난 접으려고 했어. 근데 중요한 건 그 사람이 생각나.
야, 네 친구가 걔를 만나라고 했더라도 마음에 드는 그 사람을 계속 만나면서 친구도 아무렇지도 않게 볼 자신이 있어?
난 없어.
그게 맞는 거지. 그 친구가 너를 테스트하는 걸 수도 있어. 이렇게는 생각 안 해보니? 어, 잡아, 임파야, 해봐. 진짜 자잖아? You mad. 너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진짜 친구면 내가 그렇게 말했으라도 너 선에서 끊었어야지. 너는 지금 테스트에 빠진 거야.
나는 친구를 선택할 거야.
그래.
친구야, 잠깐 나쁜 생각했다. 미안하다.
Cheers.
Cheers.